아, 둠!
뭐야?
아니.
나 방금 나왔어.
아, 우리 갑니다.
비행.
휴톤도 공인데? 다 공인데? 아우, 한방씨.
어?
<laughs>
말해봐. 인간 포탑기 아니냐고.
아이, 보고 피했는데 이게 맞네.
이러면
나한테 왜 그래요?
아, 잠깐만, 휴톤 못 봤어.
아이고.
휴톤을 못 봤어. 루이스! 어. 핫! 아! <laughs>
아, 인간 포탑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그래서 바야바 지옥구멍을.
와, 이게 2900?
바야바 지옥구멍을.
2900이면 T사도 죽는데? 오, 휴톤 있어.
내 향기가 나는데? 오!
어.
잠깐만, 난 잡기 눌렀는데.
아이고.
찻, 찻, 찻!
바야바 조심.
지옥구멍! 아, 세다. 겁나 세다.
비행.
비행자 비행자.
어디 갔어? 히야! 차! 차!
어찌 말해.
혼자 잡으세요.
어, 여기 거의.
나 공성 좀 하고 있을게.
에?
아, 공성 못하겠다.
아.